안녕하세요. 건강한 100세 시대를 꿈꾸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건강지킴이입니다. 오늘은 우리 몸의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는 고혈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까 해요. 고혈압은 특별한 증상이 없어 알아차리기 어렵지만 방치하면 심장병, 뇌졸중, 치매까지 불러올 수 있는 무서운 질병이랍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최신 고혈압 관리 지침을 통해 어떻게 하면 고혈압을 똑똑하게 관리하고 예방할 수 있는지 제가 아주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특히 40대부터 80대까지 우리 부모님 세대와 어르신들이 편하게 들으실 수 있도록 여성 아나운서의 목소리로 차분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여러분, 혹시 2025년 고혈압 관리 지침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왠지 모르게 딱딱하고 어렵게 느껴지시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지침은 우리의 건강한 삶을 위해 전문가들이 오랜 연구 끝에 만들어낸 아주 중요한 정보들로 가득 차 있답니다. 특히 지난 2025년 8월 14일 미국 심장협회와 미국 심장학회에서 발표한 최신 가이드라인은 고혈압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주요 내용은 고혈압이 생기기 전부터 위험한 분들을 미리 알아내고 생활 습관을 바꾸는 노력을 적극적으로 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내용이지만 제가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가장 먼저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바로 강화된 목표 혈압입니다. 과거에는 혈압이 조금 높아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지만 이제는 더 엄격하게 관리해야 한다고 해요. 특히 심혈관 질환이나 당뇨병, 만성신장병 같은 다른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수축기 혈압이 130mmHg, 이완기 혈압이 80mmHg 이상이면 일찍부터 약물 치료를 고려해야 한다고 합니다. 모든 성인의 혈압 목표는 13,080mmHg 미만을 유지하는 것이라고 하니 우리 모두 이 수치를 기억하고 관리해야겠죠? 하지만 나이가 많으시거나 다른 질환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너무 엄격하게 적용하기보다는 개인의 상황에 맞춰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하니 담당 의사 선생님과 충분히 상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답니다. 다음으로 고혈압 관리에 아주 중요한 위험도 측정 도구에도 변화가 생겼다고 해요. 예전에는 PCE라는 도구를 사용했는데 이제는 PREVENT라는 새로운 계산기를 사용해서 심장병이나 뇌혈관 질환이 발생할 위험을 더 정확하게 예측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각자에게 딱 맞는 혈압 목표와 치료 계획을 세울 수 있어서 훨씬 더 효과적으로 고혈압을 관리할 수 있겠죠. 마치 나에게 꼭 맞는 옷을 맞춤 제작하듯이 내 몸에 딱 맞는 관리법을 찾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약물 치료 전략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게요. 혈압이 높아서 약을 드셔야 하는 분들께는 이제 처음부터 여러 가지 약을 한 번에 복용하는 복합제를 권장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하면 약 먹는 걸 깜빡하지 않고 꾸준히 복용할 수 있어서 치료 효과를 더 높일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혈압이 14,090 mmHg 이상으로 아주 높은 2기 고혈압 환자분들은 처음부터 두 가지 약을 함께 복용하는 이제 요법을 시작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여러 알 먹는 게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효과적으로 혈압을 낮춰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는 아주 중요하답니다. 여기서 잠깐, 고혈압이 뇌 건강과도 깊은 관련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 지침에서는 고혈압이 치매나 인지 기능 저하의 주요 원인이라는 점을 아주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심혈관 질환만 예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뇌를 건강하게 지키는 데도 혈압 관리가 필수적이라는 거죠. 따라서 고혈압 환자분들은 기억력 저하나 치매 위험을 줄이기 위해 수축기 혈압을 130 mmHg 미만으로 조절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똑똑한 뇌를 위해 혈압관리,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또한 임신 중인 여성분들에게도 아주 중요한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임신성 고혈압 관리에 대한 내용인데요. 임신 전에 고혈압 여부를 확인하고 임신 중에는 혈압을 철저하게 관리해야 하며 출산 후에도 꾸준히 추적 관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임신 중 고혈압은 산모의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일 뿐만 아니라 자간전증, 자간증, 뇌졸중, 조산 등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이죠. 만약 임신을 계획 중이거나 임신 중에 혈압이 높다면 저용량 아스피린 복용 여부를 담당 의사 선생님과 반드시 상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 아기와 산모의 건강을 위해 꼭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모든 고혈압 환자분들께 추가 검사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소변 알부민 크레아티닌 비율, 즉 UACR 측정을 통해 신장 건강을 확인하고 알도스테롤레닌 비율 검사는 기존보다 더 많은 분들에게 적용하여 2단계 고혈압이나 수면 무호흡증을 동반한 환자들에게 적극적으로 시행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검사들을 통해 고혈압의 원인을 더 정확히 파악하고 맞춤 치료를 제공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 병원에서만 혈압을 재는 것이 아니라 집에서 스스로 혈압을 측정하는 자가 혈압 측정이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집에서 편안하게 잰 혈압이 훨씬 정확한 경우가 많고 자신의 혈압 변화를 꾸준히 기록하면 고혈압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의사, 약사, 간호사, 영양사 등 여러 전문가들이 함께 관리해주는 다학제 기반 관리가 치료 효과를 높이고 장기적으로도 건강을 유지하는 데 좋다고 하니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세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아무리 좋은 약을 먹고 관리를 받아도 생활습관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소용없겠죠? 심근경색, 뇌졸중, 심부전, 신장질환, 인지저하, 치매 위험을 줄이기 위해 다음과 같은 습관을 꼭 실천해주세요. 첫째, 염분 섭취를 줄이는 것입니다.
짠 음식을 피하고 싱겁게 드시는 습관이 중요해요. 국이나 찌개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나트륨 함량이 높은 가공식품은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심장 건강을 위한 식습관을 지키는 것입니다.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고 통곡물과 살코기 위주의 단백질을 드세요. 올리브유와 같은 좋은 지방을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셋째, 신체 활동을 꾸준히 늘리는 것입니다. 하루 30분 이상, 주 5일 이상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이 좋고 걷기나 조깅, 수영 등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찾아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굳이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집 주변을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운동이 된답니다. 넷째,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비만은 고혈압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이므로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단으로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는 혈압을 높이는 주범이 될 수 있으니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명상, 취미활동, 충분한 휴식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현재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혈압 분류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알아볼까요? 혈압은 수축기 혈압과 이완기 혈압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수축기 혈압은 심장이 수축할 때의 최고 압력을, 이완기 혈압은 심장이 이완할 때의 최저 압력을 말합니다. 정상 혈압은 수축기 120 mmHg 미만, 이완기 80 mmHg 미만입니다. 주의 혈압은 수축기 120-129 mmHg, 이완기 80 mmHg 미만입니다. 일기 고혈압은 수축기 130-139 mmHg, 이완기 80-89 mmHg입니다. 2기 고혈압은 수축기 140 mmHg 이상, 이완기 90 mmHg 이상입니다. 혹시 나의 혈압이 어디에 해당하는지 궁금하시다면 가까운 병원이나 보건소에서 주기적으로 혈압을 측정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세계보건기구, 즉 WHO에서도 2025년 5월에 새로운 기준을 발표했는데 13,080 mmHg 이상이면 고혈압 또는 고혈압 전 단계로 분류한다고 공식 권고했다고 하니 이제부터는 이 수치를 기준으로 내 혈압을 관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대한고혈압학회에서도 고혈압 진료 지침을 2026년에 새롭게 개정할 예정이라고 하니 앞으로도 고혈압 관리에 대한 최신 정보에 귀 기울여야 할 것 같아요. 건강은 아는 만큼 지킬 수 있다는 말 딱 맞는 것 같죠? 사랑하는 여러분, 고혈압은 단순히 혈압이 높은 것을 넘어 우리 몸 전체의 건강을 위협하는 심각한 질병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린 최신 관리 지침들을 잘 기억하고 꾸준히 실천한다면 충분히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 올바른 식단, 꾸준한 운동, 그리고 정기적인 검진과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우리 모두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알찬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